자, 삼십사 번. 자, 여기는 이제 과학 발전을 위한 정보 공유. 예, 정보 공유의 이게 중요성에 대해서. 음, 뭐, 다들 많이 알고 있는 내용이기도 하고. 근데 과학자들은 새로운 발견이나 그다음 실험 결과를 독점하지 않고 이를 공개함으로써 이제 다른 과학자들이 이를 검토하고 새로운 연구를 이어가도록 한다. 이처럼 이 정보 공유는 어, 과학 발전과 그다음에 사회 전체의 지식 확산에 기여를 하게 된다. 그래서 정보 공유, 이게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When scientists make an important new discovery or experiment, experimentally prove that some hypothesis, they do not, in general, keep that information to themselves so that they alone they can consider the, its meaning and derive uh, additional uh, theory from it. 좀 문장이 길긴 한데 자, 우선 when이 이끄는 절이 여기까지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이 이제 주절인 것 같죠. 음. 자, 과학자들이 make an important new discovery, 그 중요하고 새로운 그런 발견, 발견을 할 때, 그러니까 make discovery가 합쳐지면 이제 발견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발견하다. 이게 중요하고도 새로운 그런 발견을 했을 때, 아니면은 experimentally, 음. 이게 실험적으로 이 improve가 입증을 하다. 이게 입증을 할 때, 그죠? 이게 make하고 여기 improve가 이 두 개가 병렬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몇 가지 그런 가설들을 입증을 할 때 그들은 in general 하면 일반적으로라는 말이죠. 일반적으로. 이게 지금 부사구니까 이제 부사구가 부사구를 아무거나 끼워 넣을 수 있죠. 일반적으로 그들은, 즉 과학자들은 do not keep. 자, 그래서 keep이라는 것은 간직하다, 보관하다, 그죠? 간직하다, 이제 보관하다 이런 얘기야. 자, 그러한 정보를 to themselves, 어, 자기 자신에게만 그러한 정보를 보관하고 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만 간직하고 있는 거죠. 그러한 정보를. 어, 뭐 하지, 뭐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so that 하면은 이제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뜻이죠. 뭘 위해서 뭐뭐 하도록 이렇게. 이게 그들만이 이제 can consider.
세- 고려한다라는 거죠. 고려할 수 있다. Its meaning. 그것의 의미를, 그지? 그들만이 어, 그것들의 의미를 생각할 수 있고, 그리고 derive additional theory. 자, derive가 뭐냐면은 뭔가를 끌어내다, 추출하다라는 뜻이에요. 추출하다, 뭐 끌어내다. 그러니까 추가적인 그런 이론들을 그, 그 정보로부터 그 끌어낼 수 있다. 그래서 derive하고 여기 from하고 좀 연결됐다 보시면 돼요. A를 B에서 이제 추출하다. 그리고 생각하다. 이렇게, 이렇게 이 두 개가 또 병렬 구조를 갖고 있는 거죠. 이렇게 추가 이론을 끌어내기 위해서, 그리고 그것의 의미를 고려하고 추가 의미를 끌어내기 위해서, 어, 그들만이 이제 그런 정보를 어, 간직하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음. 자, 그래서 instead, 대신에 그들은 publish their result, 그들의 결과를 발표하고, 이게 결과를 이렇게 발표를 한다는 얘기죠. 발표를 하고, 그리고 또 make, 그래가지고 publish하고 또 동사가 이제 두 개인 것 같고요. 이제 그들의 데이터를 어떤 상태로, 어, well, 이용 가능한 상태로 만든다라는 거죠. 이게 이용 가능한. 그러니까 뭐 for 어, inspection, 어, 열람을 위해서, 그지? 열람을 위해 이용 가능한 상태로 만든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음, this make it possible. 자, 이것은 make it possible. 이것이 만든다. 오형식. 목적 그것을 가능하게 만든다. 자, 여기서는 보니까 여기 it이 뒤에 보니까 to부정사가 보이죠? 그래서 이거 가짜 목적어고 이게 진짜 목적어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있는 이 for는 이 부정사의 의미상 주어예요. 의미상 주어. 이렇게 해석할 때는 여기서 끊어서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것이 가능하게 만들었다. 다른 과학자들이 뭘 하도록, 뭐 하는 것을, 그, re, 다시 이제 검토하는 거죠. 검토. 다시 검토하도록 그들의 데이터를 어, 다시 검토를 해서 어, refute their conclusion. 그러니까 그들의 결론을 반박할 수 있도록. 어, 반박하는 거. 반박하는 것을 그러니까 재검토해서 음, 두 번째, 이제 뭐 반박하는 거죠. 그들의 결론을 반박할 수 있도록 어, 가능하게 만들었다. 그래서 more important, 더 중요한 것은 그러나 일단 though는 양쪽에 이렇게 컴마가 붙어 있잖아요. 그러면 이 though는 연결사처럼 쓰입니다. 이제 그러나라고. 자, 그러나 좀 더 중요하게 중요한 것은 어, it makes it possible for other scientists to use that data to construct new hypotheses and perform new experiment. 그러니까 여기도 위의 문장과 같은 구조죠. 이, 그것이 만든다, 오형식동사. 목적어를 가능하게 만든다. 자, 이 목적어가 뭐냐면 이제 뒤에 나와 있겠지? 그래가지고 이것도 의미상이죠. 그러니까 다른 과학자들이 뭐 할 수 있도록 to use that data 그 데이터를 사용할 수 있도록 사용하는 것을, 그지? 사용하는 것을 뭐 하기 위해서? 이제 to construct new hypothesis. 자, 이게 구성하다 만들다 이 얘기죠. 구성하기 위해, 그지? 여기서 이 to 부정사는 여기는 use 때문에 이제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했습니다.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 데이터가 새로운 그 가설, 새로운 가설을 구성을 하기 위해, 그리고 또 perform, 또 새로운 그런 실험을 수행하기 위해, 음, 새로운 데이터를 사용하는 것. 새로운 데이터를 이용을 해서, 이용을 해서, 이용해서 새로운 가설을 구성을 하고, 이게 첫 번째인 것 같고요. 이게 가짜, 목, 그, 가, 진짜 목적어가 이게, 이게 두 번째 같아요. 그게? 그러니까 새로운 가설을 구성하기 위해서 그 데이터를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새로운 그런 실험을 수행하는 것을 어, 가능하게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그죠? 음. 그래서 the assumption. 자, 가정은 바로 that 이하이다. 그지? 그 가정은 어떤 가정이냐면 이 society as a whole, 이게 사회 전체죠. 이게 전체를 나타내는 말이에요. 이게 사회 전체가 will end up, 결국에는 end up ing 하면은 이제 결국 뭐뭐 하게 되다. 이게 결국에는 사회가 알게 될 것이다라는 거죠. 좀 더 많은 것들을. 만약 그 정보가 is spread. 그러니까 spread니까 이게 중요한 말이겠죠. 정보가 퍼지는 거야. 응? 퍼지면. 이제 if가 있죠, 여기. 정보가 펴지면 어떻게? As widely as possible. 가능한 한, 그지? 가능한 한 널리.
가능한 널리 이렇게 퍼지게 되면 어, 결국에는 좀 더 많은 것들을 사- 전체 사회 전체가 알게 되고 오히려 뭐라기보다는, 자, rather than 뭐뭐라기보다는 얘기죠. 자, being limited 제한이 되는 되기보다는 누구에게? 몇 소수 몇몇 사람이니까 자, 소수 몇몇 사람들에게만 제한되는 것이 아닌, 그죠? 가능한 널리 이 정보가 퍼지게 되면 더 많은 것들을 결국에는 알게 된다. 요 말 좀 중요하겠지? 그래서 in, 어, in a strict sense, 좀 엄밀한, 엄격한, 그지? 엄격한 의미에서, 엄밀한 의미에서 저 모든 과학자는 의존한다라는 거죠. 의존한다. 뭐에 의존을 하게 되냐? The work of other scientists. 다른 과학자들의 어, 그런 작업, 그죠? 업적. 응? 다른 작업자들의, 다른 과학자들의 업적에 의존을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정보의 공유죠. 서로 간에. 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